눈물 흘림에 대한 궁금증 그리고 오해와 진실 질문이 있습니다를 통해서 알아봤습니다. 교수님 어떨까요? 오늘 물론 뭐 눈물에 대해서 계속 얘기를 합니다만 눈물 과다가 많을까요? 아니면 눈물이 좀 적은 분들이 많으실까요?
지금 현대사회에서는 사실 눈물이 적은 분들이 더 많으실 거예요.
아, 그래요?
이유가 우리가 디지털 미디어를 보고
음.
음,
컴퓨터를 하면서 실제로 집중하고 근거리 작업이 훨씬 더 많아졌거든요. 대개 집중을 하면 눈 깜빡이는 횟수가 자체가 많이 떨어집니다. 평상시에 30% 가까이 떨어지기도 하는데요.
네.
네.
눈 깜빡인 횟수가 떨어지면은 눈물은 똑같이 나오더라도 저 빨리 증발하게 됩니다. 그래서 건조증이 더 생기고, 특히나 요즘 뭐 공기도 그렇게 좋지 않고 그런 상황이, 특히나 겨울철엔 난방, 여름철엔 냉방을 하면서 건조해지거든요.
음,
그런 경우가 대개 건조증을 유발하게 되고, 또 그런 젊은 분들이 눈을 많이 쓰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병원에 내원하시는 편입니다.
음.
그래서 실제로 따지고 보면은 건조하신 분이 더 많으실 거예요.
네.
네. 적당한 눈물은 정말 꼭 필요할 것 같은데 오늘의 주제 정말 의도하지 않았는데 날씨가 조금 찬바람이 불거나 아니면은 뭐 이런 먼지 꽃가루가 한번 자극이 오면 정말 민망할 정도로 대화하기도 어려울 정도로 눈물이 계속 흘러서 이제 고민이신 분들이 참 많이 계시더라고요.
그렇죠. 음, 네.
이런 분들은 눈물 길에 어떤 문제가 생긴 걸까요?
그렇죠. 대개 그런 분들은 대개 눈물길이 생긴 원이고요. 어떤 분이 그러면 나는 눈물길일까, 나는 건조증일까 궁금하신 분들은 대개 크게 네 가지를 보시면 됩니다. 나는 아프거나 또는 슬프지도 않은데 그냥 눈물이 자꾸 고인다.
음.
그러면 뭔가 문제가 있는 경우고요.
예.
또 하나는 늘 눈곱이 생기면서 충혈이 조금 생긴다. 그런 경우도 사실 눈물길이 염증 때문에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.
어.
또 하나는 아주 심하게 되면은 우리가 눈가에 약해 누낭염이 생겨서 눈이 붓고 통증이 있지만, 대개는 여름철에 눈 가쪽 피부가 짓무르는 것도 물론 피부가 늘어나서 짓무를 수도 있지만 그걸 더 가중시키는 것들은 눈물이 고여서 문제를 일으키는 경우가 많거든요.
음.
그런 경우가 있다면 한번 내원하셔서 검사를 받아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 사실 말씀하신 이런 경우가 아니라면 대부분 적당한 눈물 흘림을 가지고는 환자분들이 그렇게 심각하게 생각지 않지 않습니까?
그렇죠?
그렇죠?
맞습니다.
예. 이게 뭐 이렇다고 해서 실명으로까지 이어질 위험도 없고 말이죠.
아니, 한두 번 눈물이 많이 나는 거는 여러 이유에 생길 수가 있거든요.
예.
그런 거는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
음.
그럼 어떻습니까? 방금 말씀하셨던 이런 경우를 포함해서 어떤 경우에는 꼭 검사를 해야 된다라는 위험성이 있는.
첫 번째, 눈물이 계속 나는 경우죠.
예.
그러니까 눈물이 늘 고여 있어서 닦지 않으면 일상생활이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러면은 그런 경우는 사실은 본인이 보이는 문제가 아니고 너무 닦다 보니까 피부가 짓무르고 허는 경우가 있거든요.
네.
예.
사실 그런 경우가 가장 많아요.
음.
나이 드신 분들, 나 이건 눈물 어떻게든 참겠는데 자꾸 닦다 보니까 아파서 도저히 안 되겠다, 그런 분들이 있으시거든요.
그렇죠.
그래서 나도 모르게 자꾸 손을 대야 된다. 그렇다면은 그거는 틀림없이 병적인 뭔가 이유가 있는 경우라서 그런 경우라면 반드시 내원하셔서
음.
음.
검사를 받아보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.